안녕하십니까. 통증의사 이관우 아나프자 칠 분 이야기. 오늘은 아, 설 특집으로 아, 해서 왜 에, 통증을 치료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또 통증을 치료하는데 이게 뭐 어떤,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, 어느 정도까지 치료하게 되는가, 이런 것도 좀 포함을 하겠습니다. 왜 통증을 치료해야 하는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한복을 입고 나왔는데 이거 우리 장모님이 제 장가들 때 해주신 건데 뭐 거의 안 입다가 오늘 우리 손자가 세배를 하러 온다고 해서 입었더니 아주 좋아해서 제가 아, 이거 입고 가서 어, 녹화를 해야겠다 해서 입고 왔습니다. 설 잘 세시기 바랍니다. 또 이제 저는 사실은 크리스찬입니다. 그런데 저는 그 우리나라 요즘 그 한국의 목사분들이나 그 예수 믿는 열심히 있다는 그 크리스찬들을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. 왠고 하니 그 신앙은 뭐 좋아하지, 좋아하는 뭐 그 알지만은 이 말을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이 조금 뭐랄까 좀 가볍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서 뭐 다 그러신 건 아닌데, 그래서 제가 요즘은 그 절에 그, 그 뭡니까 참선을 오래 하시는 그, 그 스님들이나 또는 뭐 다른 신앙세계나 철학세계에 계시면서 공부를 많이 하시고 진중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좋아요. 저도 아마 이거 통증 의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그런 스타일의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. 제 유튜브에서도 제가 아나프자에서 말씀드리는데 조금 내용이 뭐 어떻게 보면은 <laughs> 좀 두루뭉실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들을 짚어드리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. 제가 오늘 드릴 말씀에서 그 통증을 왜 치료해야 되는가, 통증이 도대체 치료하는 의미가 무엇인가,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 환자분들께서 늘 가끔씩 질문을 하세요. 이 통증이 치료되면은 그 병의 근본적인 것이 치료가 되지 않고 그 증세, 그러니까 통증이 증세라고 생각하는 거죠. 이 증세만 낫는 것이 아닌가, 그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 거예요. 저도 의사로서 아 그런가 그렇게 생각하고 좀 고민도 하고 책을 읽어보기도 하고 또 제가 통증을 치료하면서 그런 결과들을 자세히 좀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렇게 보아왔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, 그렇지 않아요. 통증이 왜 치료돼야 하는가? 아, 제가 오늘 세 가지를 들어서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다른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세 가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. 첫째는 통증이 왜 치료돼야 하는가 하면 통증이 사람의 그 삶의 질에 너무 영향을 많이 끼쳐요.
예를 들면 통증이 있으면 사람이 입맛이 없어져요. 밥 아무리 맛있는 요리가 있어도 이 통증이 아픈 사람은 밥, 밥 맛있게 먹을 수 없어요. 평소 때는 입맛이 좋던 양반도 절대로 그, 어, 식욕을 그 즐길 수가 없어요. 또 통증이 있는 사람은 밤에 잠을 잘 자지 못합니다. 여러분, 그 밤에 잠 잘 자는 게 인간의 삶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단잠을 자야지 사람이 편안하게 되는 거예요. 근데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통증이 있으면 또 꿈자리도 사납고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 잠을 잘 못 자요. 또 어떤 일이냐면 이 통증이 있는 사람들은 짜증이 많아요. 살아가면서. 아, 아주 뭐 이쁘게 생기고 착한 아가씨도 통증이 있으면 짜증꾼이 됩니다. 얼굴이 아주 찌푸려져요. 그리고 아주 키도 크고 아, 씩씩하게 생긴 남자들도 통증이 있으면 잘 못합니다. 그 여러분 운동선수들도 통증 있는 사람들은 컨디션 금방 떨어지죠. 사람이 통증이 있으면 일상생활을 하는데 아주 그 부드럽게 할 수 없고 능력을 잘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무슨 정치를 하는 분들이나 어, 방송을 하는 연예인 분들이나 뭐 의사들 본인도 마찬가지예요. 어떤 사람이든지 통증이 있으면 삶의 질이 아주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통증이 그게 첫째 이유예요. 통증이 있으면 삶의 질이 떨어져요. 삶의 질이 떨어진다는 말을 간단하게 말하면 사람이 제대로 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아파서 못 살겠다, 그 말이 과장이 아니에요. 아프면 못 사는 느낌이단 말이에요. 그게 통증을 치료해야 되는 것입니다. 통증은 아주 치료돼야 해요. 그 두 번째 통증을 치료해야 되는 이유는 통증이라는 것이 어떤 몸에 병이 있다는 증거입니다. 그 사인이에요. 그런데 어떤 일이냐면 병이 있을 때 대체로 어느 정도까지는 통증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. 병이 진행이 돼도. 근데 통증이 일단 나타났다 그러면 병이 진행이 많이 된 상태라는 뜻이에요. 어느 정도까지 병이 진행이 돼야 통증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. 뭐 일시적인 뭐 외상이나 뭐 무슨 과로로 인해서 나타나는 통증이 아니라면은, 그처럼 통증은 그 기본적으로 있는 질병의 심각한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통증을 정확하게 진료하고 그걸 평가하고 치료하고자 하면 그 병의 근본을 치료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통증이 반드시 치료돼야 하는 이유가 이제 그런 것입니다. 그 통증은 치료해야 되는 거예요. 통증 그 자체로도 치료하고 그것을 뿌리를 들어가면 병을 치료하게 되는 것이고 어떤 기본적인 질환의 심각도를 평가하는 것입니다. 그걸 의미하기 때문에 통증을 치료해야 되는 거예요.
세 번째, 그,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말씀드리면 이 통증을 왜 치료해야 되는가 하면은 통증을 치료하는 것이 병 치료의 아주 그 파이널이라고 볼 수 있어 그래요. 그 통증이 병이 완치되었다 그러면 뭔가 하니 통증까지도 치료돼야 그 병이 완치가 된 것입니다. 제 환자분 중에 어떤 분이 인공관절 수술을 했는데 관절은 잘 작동을 합니다. 인공관절에서. 근데 계속 아프시다는 거예요. 그건 치료가 안 된 것입니다. 그 통증 치료까지 하셔, 해야 돼요. 그 병의 치료의 완결의 의미가 있습니다. 통증 치료까지 끝나야지 병이 완전히 치료된 거예요. 그러므로 통증이 치료돼야 하는 거예요. 통증이 어떤 병의 뭐 증세거나 가볍게 에, 넘어가고 또는 참아야 되는 게 아닙니다. 통증 자체가 치료가 되어야 하는 질환의 성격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병이 완치가 되었다 또는 몸이 완전히 회복이 되었다 그러면 통증이 없어져야 하는 것입니다. 그런 점에서 이제 통증을 치료해야 하는 거죠. 그 통증은 반드시 치료되어야 하고 또 아주 적극적으로 치료되어야 하는 그런 어, 질환을 말하는 것입니다. 물론 예외적으로 이제 통증 중에는 그 어, 일생 같이 치료가 더 이상 될 수 없는 그런 만성적이고 아주 구조적인 또 인간의 어떤 생리적인 것과 연결된 그런 통증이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그 통증을 친구처럼 여기면서 평생을 어, 가야 하는 경우 있어요. 근데 그렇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그것을 치료하는 방법들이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심하지 않도록, 또 그것이 나의 삶을 너무 괴롭히지 않도록, 또는 필요에 따라서는 그 통증을 완화시키도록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것이 정답입니다. 예, 오늘은 <clears throat> 통증을 왜 치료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여러분 설날 잘 맞이하시고 이 통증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것이 왜 치료되어야 하는가 그 이유도 잘 아시고 어, 저희 예, 통증 어, 전문의들을 찾으시고 의논을 하시고 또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